그 아이는 울지 않았어요. 울 수 없었고 울면 맞았으니까. 근데 그 열두 살 어린 영서를 좀, 어, 자기 연민의 눈으로 좀 바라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건, 그 아이가 맘껏 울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 음. 평범함을 가장하기에 너무 좋았던 직업이었고, 목사라는 직업도. 어, 그리고 그런 식으로 위장을 잘했던 것 같아요. 뭐 엄마를 때릴 때건 우리들을 때릴 때건 어, 소리 지르지 마, 밖으로 소리 나가게 하지 마, 이렇게 하면서 되게 이렇게 금태 둘린 그런 가족 사진 그거 있잖아요. 그냥 평범한 집에 다 걸려 하나씩 걸려 있는 그런 거. 그런데 저는 그 사람의 눈빛이 거기에서도 굉장히, 음, 폭군의 그 눈빛이 있어요. 약간, 음, 모든 가족이 약간 자기의 먹이같이 느껴지는 그런 눈빛? 가족들이 정말 부자연스러웠던 그 사진 잊을 수가 없어요. 가족에 대해서 어떤 정상가족 이데올로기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가족이 무너지면 안 돼. 가족은 어찌됐든 서로의 잘못을 또는 허물을 이렇게 덮어주고 이해하고 용서하면서 사는 거야. 이 권력관계에서는 아버지라는 존재가 딸을 성폭력을 했을 때 가족의 경제가 무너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이제 원래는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다가 가정폭력에 너무 이제 오랜 시간 노출되면서 굉장히 무기력해지면서 교사라는 그 좋은 직장도 잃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더 이렇게 무기력해지고 더 이렇게 뭐랄까 폭력의 노예처럼 되었다고 해야 되나? 탈출해야 할 곳이어서 저의 인생의 엑소더스라고 생각을 하고 집을 나온 순간을, 음, 제가 집이 주는 안락함이 어떤 건지 정말 몰랐던 것 같고, 집은 감옥 같았어요. 그냥 감옥, 그리고 형틀이 있는, 그러니까 침대는 형틀 같고 뭔가 집에 있는 모든 도구들이 저를 때리거나 뭐 나를 들어서 던지거나 이럴 때 내가 부딪히면 아픈 공, 공간들이었기 때문에 음, 그나마 내가 지킬 수 있는 공간은 어딘가, 시간은 어딘가, 이걸 봤을 땐 저는 학교, 그 다음에 여자만 들어갈 수 있는 여자 화장실, 그리고 여자 목욕탕. 여기는 아빠라는 사람이 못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만이라도 나는 나로 오롯이 살고 싶어 했던 것 같고, 특히 목욕탕 가면 저는 그때 느끼는 그 자유. 이 공간에 아빠가 절대 못 들어오잖아요. 그냥 물속에 들어가서 가만히 그냥 나, 나 그냥 나만 있을 수 있는 이, 이 자유. 학교에서도 아무튼 공부를 잘해야 그나마 학교 선생님들이 나를 <laughs> 챙겨주기 때문에 그거를 약간 미친 듯이 이렇게 잘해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학대를 견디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고 그것을 중단시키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 홀로 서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고 누군가에게 기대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 생존하기 위해서는 힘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 영서, 이제 용기를 내기 위해 떠난다. 제가 되게 소극적으로 도망만 계속 쳤는데 계속 잡혀가니까 아, 그때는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를 여관에 가둬뒀을 때 아, 정말 그때 그 이렇게 막 창문을 넘어서 이렇게 도망가 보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정말 그 여관 아저씨한테 그냥 인터폰으로 저 납치됐어요 이렇게 <laughs> 뻥치고. 근데 납치지 납치지. <laughs> 근데 납치됐어요 이랬는데 그 여관 아저씨가 사실 경찰에 신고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아저씨가 경찰에 신고를 해줬고 내가 모르는 사람 차를 타고 나를 경찰서로 데려다 달라고 하고 그분이 경찰서로 데려다 주시고 경찰서에 가서도 음, 너무 무서워서 제가 이렇게 앉아있질 못했어요. 의자에. 그냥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숨어서 어, 아빠가 오면 큰일 난다 이러면서 제가 책상 밑에 숨어 있으니까 이제 아저씨들이 여기서 제일 안전한 곳은 경찰 서장실이야 이러면서 서장실에서도 숨어 있게 해주고, 그리고 경찰 아저씨가 되게 젊은 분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경찰복을 입은 언니를 옆에 같이 대동하고 오셔서 이제 진술을 받으시고, 그리고 정말 자기가 너무 화를 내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어린애한테 이렇게 오랜 시간 그랬냐 이러면서 되게 많이 화를 내시고, 종이에다가 사람 몸이 그려져 있는 종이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됐는데 내 몸이 그렇게 멍이 많이 들어있는지도 몰랐고 <laughs> 근데 그 아저씨가 되게 저의 이야기를 밤새 정말 이렇게 잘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어, 막 화를 내고 그래주니까 내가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아빠라고 부르지도 마, 막 이러면서 내 편을 들어가시면서 막 내가 얘기했을 때 나를 수치스럽지 않게 해주는 형사를 만났다는 건 저는 되게 축복이었어요. 축복. 저희 아빠도 죽기 전까지 저한테 사과 한 번 안 했고 어, 인정하지 않았어요. 감옥에서도 자기는 그런 적 없다고 했고, 근데 증거나 이런 게 빼박이어서 그냥 <laughs> 어, 자, 벌을 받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인정하지 않았고, 어, 저한테 했던 말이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 이렇게 오히려 그게 마지막으로 들었던 말이었어요. 아, 아빠라는 사람을 벗어나면 이제 난 잘 살 수 있을까? 이랬는데 사실 당장 먹고 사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뭐 학비 이런 것들이 다 내가 풀어, 혼자 풀어나가야 되는 문제가 되고 나니까 옷집에서 알바하고 막 빵집에서 알바하고 막 정말 아, 지금 생각하면 잠도 잘 못 자던 때인데 트라우마 때문에 아빠랑 엄마가 정말 실물로 나타나요. 그러면서 나를 막 발로 차요. 그러니까 이 트라우마 현, 현상이 아예 물리적으로 막 나타나던 시기였어가지고 그때는 집을 나와서도 자살 시도를 몇 번 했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마지막 자살 시도를 했을 때 제가 중환자실을 며칠 만에 이제 깨어났는데 음, 그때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내가 지옥을 살아서 음, 죽어서까지 지옥을 경험하고 싶진 않다. 그 생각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내 이 기억이나 이런 것들, 내 상처가 없어질 순 없지만, 그래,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야. 그런데 내가 얘랑 같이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되지? 이런 일을 겪어내고 나니, 아, 진짜 집을 나왔을 때 되게 힘들구나. 친족성폭력 피해자들이. 그래서 저 대학원 때 논문도 친족성폭력 피해자를 위한 사회적 지원 방안에 관한 연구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은 다 현실화됐어요. 예, 그런 지원들이. 그래서 그때 당시 없었는데. 그리고 거기에서 만났던 언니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언니들 곁에 계속 있고 싶어서, 그걸 배우고 싶어서 그 활동을 했었고.
사실 감정은 눌러두거나 이렇게 뭐 아, 안 느끼는 척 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미워하고 충분히 분노하고 막 진짜 지랄을 할 수 있는 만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때 진짜 옆에서 그거를 좀 받아줄 수 있는, containing 해줄 수 있는 뭐 상담자도 좋고 친구도 좋고 애인도 좋고 있으면 참 좋겠다. 어, 그런 사람이 당신 곁에 있으면 좋겠다. 제가 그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정말 애인들도 그랬고 제가 막 야, 내가 불쌍해? 불쌍히 여기지 마. 막 이런 <laughs> 되게 재수없는 대사들을 해도 <laughs> 친구들이 떠나지 않았어요. 그냥 아유 또 지랄하네 이러면서 그냥 받아주고 견뎌주고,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사실 상처는 꺼내놔야지 맑은 공기를 마시고 맑게 이렇게 소독을 하고 이래야 사실은 상처가 소독이 되면서 치료가 빠른 거거든요. 믿을 만한 곳에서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냥 정말 표현할 수 있는? 겁먹지는 말자. 아픈 기억 때문에 생긴 상처가 언젠가는 만져도 아프지 않는 그때 여기에 상처가 있었지 하고 생각만 나는 분홍빛 새살이 되는 그런 날이 올 테니까. 그래서 내 팔뚝에 흉터가 남아도 내가 싫지 않고 밉지 않고 그 흉터까지 예뻐하며 같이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덮어둔다고 해서 덮어질 일인가? 경찰들이 그 얘기하거든요. 사실 현장은 더 많다고, 일반 시민들이 생각할 때는 친족성폭력 별로 없을 것 같죠? 이러면서 현장에서 이제 이 사건을 접수하고 사건을 처리하니까 사실 일반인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많죠. 이러면서 얘기해요. 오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뭐 십 년 이상이 걸려야 뭐 겨우 상담이나 고소를 할 결심을 한다 이럴 때 친족성폭력 피해에 있어서 해리로 인해서 되게 잊고 있었다가 나중에 떠오른다거나 아니면 되게 고소를 결심하기까지 진짜 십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 그래도 고소를 해야겠어. 저 사람이 벌 받는 걸 내가 좀 봐야겠어. 이렇게 결심을 했을 때 고소를 할 수 있게만 된다면 벌을 받는다는 것의 의미, 사회가 아, 나를 이렇게 성적으로 학대한 사람에 대해서 어, 사회에서 분리해야 되는 존재로, 벌을 받아야 되는 존재로 당연히 그렇게 대한다는 거가 주는 또 치유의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공패단단은 한국성폭력상담소에서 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아름아름 친족성폭력 공소시효 폐지를 했으면 좋겠지 않니? 이제 모여서 공소시효 폐지부터 좀 시민들한테 알리자 했는데, 저희가 그래서 저, 정했던 게 지하철.
지하철 타고 가면서 막 우리 노래도 부르고 팻말도 들고 피해자들을 만났을 때 아, 선생님 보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나, 나의 평범함이 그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어, 평범하게 살아가는 나의 삶을 그냥 공개해도 되겠구나. 그리고 피해자가 몬스터도 아니고 사실은 가해자가 몬스터인 거잖아요. 괴물적인 어떤 존재는 가해자인데 피해자조차도 그 어떤 어둠의 어떤 그늘 아래에 넣어버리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밖으로 나오, 빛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고 어, 조금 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툭 그냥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랬을 때 내가 어떻게 들어줘야 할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는 또 시민들이 있어서 그럴 때 내가 옆에서 어떻게 듣는 친구가 되어줘야 할지를 같이 이렇게 고민하는 그런 어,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게 준비되면 이제 또 아, 시민들한테 아, 이렇게 해보세요 라고 제안을 하려고 해요. 음, 사실 그 열두 살짜리 김영서랑 지금의 김영서랑 막 이십 대 때의 김영서가 제 안에 혼재되어 있어요. 사실은 같이 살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 같아요. 그 어린아이가 너무 주눅 들어있는 아빠라는 사람에게 그랬을 때는 그 사람에게 할 말도 못하고 어, 사실 막 욕 한마디도 못하고 그렇게 살아왔지만 내가 나를 이렇게 지킬 수 있는, 그리고 이제는 그 사람이 오히려 나보다 더 나약한 존재가 됐다는 거를 알면서 그 사람이 교통사고가 나서 이제 팔 개월 정도를 이렇게 병상에서 완전히 식물인간처럼 있다가 죽었는데 어, 중환자실에 있을 때 제가 갔었어요, 병원에. 그 사람이 의식이 없이 있을 때. 근데 가서 봤는데 어, 인공호흡기도 끼고 있고 아무것도 나한테 공격할 수 없는데도 어, 열두 살짜리 아이인 내 몸은 그 자리에서 되게 얼어붙더라고요. 그런데 나의 의식은 거기에서 내가 해야 할 말을 해야지 이러면서 잘 가시라고 그 한마디를 하고 왔거든요. 그 아빠라는 사람이 죽고 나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나를 찾아오면 어떡하지? 이게 진짜 물리적 어, 압박감을 줬는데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어떤 공간 안에서 어, 진짜 집을 어, 누리고 다른 사람이 나의 공간 안에 들어오는 것이 편안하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어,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이제 시작되는 것 같은?
지금의 영서가 열두 살 영서한테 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그냥 힘들지? <laughs> 힘들지? 그 얘기해주고 싶고. 근데 제가 되게 안 보고 싶어 했던 아이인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상처가 많으니까 그냥 어디에 이렇게 들어가 있게 하고 <laughs> 안 쳐다보고 이랬던 것 같은데, 이젠 좀 나오라 그래서 놀아주기도 하고 어, 달래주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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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싶어요.
진짜 대단해.